어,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서스 박판 어, 영 점 오 티에서 영 점 팔 티를 어, 태그식으로 용접 어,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설명을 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를 보통 어, 제가 이렇게 용접을 할 때는 크레이터를 걸어놨고 어, 크레이터 잡으면서 이렇게 용접을 하는데, 이제 크레이터 무로 해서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어, 용접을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오늘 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자, 용접기 한번 찍어 다시 찍어볼게요. 자, 이, 저, 저는 어, 크레이터를 크레이터를 보통 이렇게 어, 걸어놓고 있는데, 자, 크레이터 용접기 봐봐. 자, 크레이터 걸어놓은 용접기를 어, 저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봐봐. 자, 손잡이, 손잡이하고. 자, 자, 크레이터를 걸어놨을 때는, 자, 스위치를 한번 딱 누르고 나면은 불이 켜져. 켜, 켜지고, 한번 잡고 놔야 꺼지.
잡으면은
아, 이렇게 꺼지는 걸 이제 이렇게 크레이터를 이제 걸어놓은 건데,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크레, 어, 자, 크레이터는, 자, 이렇게 한번 누르고, 음, 음, 놔야 이제 본전기가 나오, 나오듯이 이렇게, 어, 또 한번 또 잡아주면은 이제 꺼지는 겁니다. 자, 이게 크레, 크레이터를, 크레이터가 걸려 있는 겁니다. 자, 이 얇은 박판을 할 때는 크레이터 없이, 자, 크레이터 무로 해서, 자, 크레이터 무, 자, 이렇게, 어, 크레이터 무로 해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크레이터 무로 해서 이렇게 바꿔주고, 바꿔주면 어떤 상태가 되냐? 자, 자, 봐봐. 어, 찍어줘. 어, 손잡이하고 같이. 자, 이, 이 스위치하고 같이, 어, 자, 자, 크레이터 무로 했을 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번 딱 누르면은, 예, 끝입니다. 끝. 자, 이렇게. 자, 자, 보통 우리가, 어, 그, 똑, 똑딱이라 그러는데, 자, 보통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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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용접을 합니다.
그러면은 크레이트가 없이 하면은 손, 계속 찢으려면 손잡이를 좀 잡고 있어야겠네.
음. 게, 어, 어, 계속, 어, 찢으려 그러면은, 그, 이거 손, 그, 스위치를 이렇게 계속 잡고 누르고 있어야 돼.
아, 씨오투 할 때도.
어, 아, 아니, 어.
아, 씨오투도 그냥 자동으로 나오네.
이게, 이 누르는 것 자체가 본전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놓는 순간 끊기는 거지.
놓는 순간 끊기는 거네.
근데 보통, 어, 초보자들이, 초보자들이 이렇게 용접할 때는, 아, 어찌 보면 이게 편할 수도 있지.
아, 안 달라붙으니까.
어, 안 달라붙으니까.
아, 그 실수로 놓치면은 바로 꺼지니까.
어. 그냥 이 누르기만 하면은 불이 나오니까.
맞아, 크레이트 잡으면 지.
자, 그런 경우고, 자, 이걸, 자, 이렇게, 어, 이거, 제가 지금, 어, 영 점 오 티, 영 점 팔 티, 어, 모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일 티짜리를 가지고 이렇게 다 용접을 해볼 건데, 자, 영 점 오 티나 영 점 팔 티나 일 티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자, 별반, 별반 차이가 없고, 자, 이걸 이제 크레이터 무로 해서 태, 태그식으로, 태그식으로, 어, 용접을 어, 촘촘하게 해가는, 아, 자, 그런 걸, 아, 한번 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기를, 전기가 몇인지 봐야지. 자, 오십구. 자, 전기, 어, 전기를, 자, 어, 지금 한, 어, 육십 정도로 돼 있는데, 자, 이걸 한번 튕가, 튕가 봅니다. 이렇게, 어, 모재, 모재 되고, 자, 이렇게 튕겨, 튕겨 보면은, 이렇게, 어, 자, 이렇게 튕겨 보면 이렇게, 어, 어, 게살 용접이 됩니다. 자, 이걸 이제 달아서, 자, 이렇게, 자, 튕겨봐. 보이나? 됐나? 자, 이, 자, 이렇게, 어, 게살 용접을 이렇게 그 크레이터 무로 해서 이렇게 용접을 해봐, 해봤는데, 자, 이걸 어떻게, 어, 어, 그 원리를 어떻게 해야 하냐면은, 촘촘하게, 어, 태그식으로 이제, 그 나가는 이제 용접 방법이, 자, 한번 해볼게. 자, 가까워 봐. 카메라. 자, 이, 어, 태그가 이렇게 나아졌습니다. 자, 태그 나, 나아진 걸 연속으로 이렇게, 연속으로, 자, 자, 태그 한 방 놨고, 자, 연속으로 한 번, 아이고. 자, 하, 연속으로, 자, 한 번 놨고, 또 한 번 놨고, 아이고, 붙었다. 컷! 그 앞전에 영상을 찍었던, 그 박판 영상을 찍었던 거하고 별거 다를 게 없거든. 자, 이걸, 자, 다시. 자, 자, 다, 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여기 한 방 놨습니다. 자, 한 방 이렇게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태그가, 어, 태그가 이렇게, 어, 붙여지게 되는데, 자, 이걸, 저, 저, 내 손가락도 같이 봐야지. 어. 자, 이걸, 어, 조금 이제 여기 한 방 놨으면 그 앞에, 앞에 또 한 방 놔줍니다. 자, 이렇게 또 앞에 한 방 놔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한 방, 한 방씩, 자, 이렇게 놓게 되는데, 그거, 그거, 그거.
자, 이렇게 한 바퀴 놓게 되는데, 자, 용접면을 쓰고 이걸 촘촘하게, 자, 원을 연결해 나간다. 원을 연결해 나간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원 정도 되겠네.
어, 반원, 어, 반달 형식으로 이렇게 원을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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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딱 이렇게. 이거, 이거 손을 잘 찍어줘. 자, 이거 말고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 어. 자, 촘촘하게. 자, 자, 이렇게, 어, 별 어려, 그, 어, 그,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어, 태, 그, 태그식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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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가, 그, 나가는 거 좀 촘촘하게 이렇게, 어, 녹여간다, 어, 생각하시고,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이, 이렇게, 어, 가는 방법이 있고, 자, 이렇게, 어, 어, 하는 거에, 음, 내가, 어, 어, 이 소리 하지 말았겠는데, 사람들이 말해. 얇은, 어, 철판, 어, 박판을 때울 때는, 어, 모재가 한, 한, 그, 자, 한 번 튕갔을 때, 한 번 이렇게, 손가락 보이나? 손가락. 자, 한 번 이렇게 튕갔을 때, 불이 번쩍할 때, 바로 녹을 수 있는 전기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내가 전기가 좀 약하게 하니까 바로 번쩍하니까 안 녹지.
아, 예.
그, 자, 이렇게 안 녹습니다. 자, 이렇게 그 안 녹았을 때는 좀 가까이 돼서, 자, 자, 이렇게 다시, 자, 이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전기가
오십구.
오십구, 육십, 육십. 자, 전류가 저는 어, 육십이니까, 자, 어, 육십 정도로 해서, 어, 이렇게, 어, 그 박판을, 어, 일 티나 영 점 오 티나 팔 티, 어, 영 점 팔 티나 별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용접해 나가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어, 어, 또 뭐 포인트가 있나? 자, 이거 있다. 이거 설명해 줘야 된다. 자, 이 박판을 용접하다가, 자, 틈이 벌어지게 되는데, 자, 박판을 용접하다가 우리가 그, 저, 박판을 용접하다 보면은 틈이, 어, 저, 갭이, 어, 벌어져, 갭이 벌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자, 그럼 일단 내가 구멍을 내, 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틈, 틈이 약간, 어, 이렇게 벌렸습니다. 벌린 상태에서 재살 용접을 하게 되면은, 자, 봐봐.
앞으로 나가서.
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자, 자, 다시 어, 찍어봐. 어. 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어, 갭이 어, 약간 벌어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어, 구멍이 뻥 나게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는 제살 용접이 안 됩니다. 자, 이때는 용접봉을 대야 되는데, 용접봉을 한번 대고, 자, 용접봉을 대고, 자, 이렇게, 자, 용접봉을 대고 이렇게 어, 틈 사이를 이렇게 메워줘야 됩니다. 자, 안 메워주게 되면은, 자, 이렇게 틈이 벌어지게 되면은 제살 용접이 안 되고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용접봉을 한 방울 딱 대고, 자, 이렇게 가면 됩니다.
간단하네요.
어, 간단하고 또 이게 있다. 이거 이거 설명해 줘야 되겠네. 자, 제가 용접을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자, 여기서 이렇게 가고 해서 여기 모서리 부분에 마무리 짓는 거를 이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좀 떼워서 이렇게 만나는 부분에 이렇게 마무리하는 어, 방법을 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만큼 일단 용접을 하고, 자, 간다. 자, 이렇게 용접을 했습니다. 이렇게 용접을 하고, 보통, 자, 보통 이렇게 어, 마무리를 하는 부분에 핀홀이 들어가게 되는데, 핀홀이 이렇게 어, 자, 용접을 끝내고 어, 크레이터를 잡지 않고, 아, 설명이 안 되노. <laughs> 자, 마무리 부분에 이렇게 핀홀이 들어가게 되는데, 야, 마, 그 이렇게 핀홀이 들어간 부분이 구멍이 뻥 뚫리거나 이런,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 부분에 내가 용접을 해봐야, 해줘야 되겠다. 잠깐만.
아, 요 위에도 다 하시네요.
아유, 언제나 안 된다. 자, 일부러 핀홀을 냈거든. 자, 일부러 핀, 자, 일부러 핀홀을 냈습니다. 보이나? 어. 자, <laughs> 자, 핀홀을, 핀홀을 이거 사는데, 이거는. <laughs> 자, 이렇게 구멍이 나, 났을 경우에, 자, 이렇게 구멍이 나면은, 어, 물이 새거나 이렇게 뭐 공기가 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자, 이렇게 핀홀이 생기거나 이렇게 할 때는 마무리, 자, 이렇게 용접과 용접이 끝부분에 만나는 부분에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한 번 더, 자, 이렇게 놓고, 자, 한 번 더 놓고, 이렇게, 어, 가스를 주고, 후기가스를 주고, 가만히 놔두면은, 자, 이렇게, 어, 자, 구멍이, 자, 없어집니다. 자, 만약에 구멍, 어, 이렇게, 어, 보자. 구멍이 또 난다. 구멍이, 어, 이렇게 했는데도 또 난다. 또 난다 했을 때는
또 똑같이 하면 되겠네.
또 똑같이 이렇게 한 번 더 놔주면은, 한 번 더 놔주면은 구멍이 이렇게, 어, 핀홀이, 어, 막아집니다. 네. 자, 핀홀이 생기면은, 어, 무, 물이 새거나 뭐 공기가 새거나 이렇게, 어, 새버리니까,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어주면 됩니다. 자, 이게, 어, 어렵게 생각하면은 어렵고, 자, 쉽게 생각하면 쉬운 건데, 자, 이렇게, 어, 마무리를, 어, 이런 식으로, 어, 마무리를 지으면은, 자, 어떤, 어, 제품을 만들더라도, 자, 새지 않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거 영, 이거 영상 만들어 가지고 올리면은 욕할 것 같다. <laughs> 자, 일단 이렇습니다. 제가 좀 설명을 좀 못 해가지고, 어, 설명 못한 부분도 있고, 이거 별로 어, 설명, 설명드릴 부분이 많은 것, 어, 많지도 않고. <laughs>
이거 해볼래? 네. 해볼까요?
음. 그 토시를 대면 안 된다.
가전기 아, 되면 안 돼요.
어. 토시를 대면, 토시를 대면 안 되고.
이거 다 찍어. 아, 뛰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처음 하는 사람?
자, 동생이, 동생이, 어, 진짜 처음, 처음 박판을 한번, 어, 용접해 봅니다. 잠깐, 잠깐만, 잠깐만. 됐다. 대지 말고, 대지 말고, 모재 대지 말고, 들어, 들어, 이래, 이래가.
어허, 어허.
녹는 거 보고 가야지. 그렇지.
<laughs> 안 되고 가니까 되네.
어.
요 되고 간대. <laughs> 엉망인 곳. 한, 한 번 더 해볼게요, 저기.
자, 어.
오.
자. 잠깐만, 잠깐만. 자, 해봐.
자, 위에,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붙는 거 보이지? 어? 자, 그렇게 점 테크식으로 연결해 나가면 되, 되는 거야. 자, 자, 이렇게, 어,
이거 좀 모르겠네.
어, 어, 그 구멍 한 개 다 있지.
구멍 났네.
그거 다시, 다, 다시 한 방 놔주면 돼.
<laughs> 이거는 이거 뭐 핀홀이라 생각하고
어, 다시 한 방 놔주면 돼. 그렇지. 자, 이렇게 한 방 놔주면 돼. 아, 하는, 하는 김에 쫙 가봐라.
장갑을 안 껴가지고 한 개 쫙 가볼까요?
어, 하는 김에 쫙 가봐. 토치를 모재에 대면 안 된다. 들어, 들어. 어. 자, 하나. 그걸 빨리. 어, 더 빨리 짝짝짝짝짝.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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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안 녹는 것 같은데? 어, 녹네?
더 녹지.
<laughs>
더 빨리 하고 앞으로 쫙 나가봐.
예.
레, 웰드식으로. 구멍난다, 구멍난다.
구멍 났네.
어.
<laughs>
자, 대충 어떤 식인지 알겠지?
예. 아, 물만 딱 잡고 가니까 이제 빠르게, 저 처음에 시작할 때만 물 녹으니까 이제 그 물로 가지고 빠르게 밀고 가니까 되네.
그러니까, 어, 어. 그렇지. 처음에 한번 녹였을 때 그, 그 모재가 녹, 녹아지면은 그, 그 물을 계속 끌고 갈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딱 뜨고 있는 게 아니니까 시작할 때만 붙여서 하고 물 생기면 뛰어가 쭈쭈쭈쭈쭈쭈 밀고 나가니까 되네.
어. 어. 그래야 된다.
<laughs>
그, 별거 아니다, 이게.
별거 아니네.
<laughs>
구멍 생기면은 봉 위에 봉 넣으면 되죠.
다시, 어, 어, 봉 넣고 다시 메워주면 돼.
한 방 넣으면. 이거는 봉 안 넣으면 안 메꿔지겠네요.
어, 안 메, 안 메워지지.
<laughs>
저는 이상입니다. 이걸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니면 내가 이걸, 이걸 내가 편집하면서 팩트만 이렇게 오늘 했던 얘기 중에 도움이 되는 팩트만 잘라서 내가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상입니다.